A 값이 2분의 루트 2예요. 근데 요거를 구하래거든요? 근데 그냥 진짜 별거 아니라서, 야, 니네 보이냐? 한 번에 다 통분할 자신은 없고, 얘두를 통분하면은요, 분모 곱할 거죠? 그러면은 이거 합차인 거 보여요?
보여요.
그럼 두 개 통분하면은 분모는 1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 빼기 a의 4분의 1 제곱이고 얘 1로 가죠? 1로 가면 2 묶을 거죠? 그럼 이건 그냥 여기 2만 남는 거 인정해요? 얘 빼기 지워, 풀만 지워지고. 그럼 딱 이거 분자가 얼마네? 4네요? 그럼 또 요거랑 둘이 요렇게 통분하면 되네? 그럼 둘 통분하면 얼마 통분하면? 통분하면 1 마이너스 a의 2분의 1제곱이고 분자가 8 되고, 그럼 이거 요렇게 두 개 하고, 그럼 답 낼 수 있는 거 맞죠?
네.
그러니까 오늘은 그냥